360도 전 방향으로 맑은 공기가 팡팡팡! 머리카락에 1000분의 1 굵기 나노 필터로 미세먼지를 쏙쏙쏙! 씻어쓰는 반영구적 극미세 나노 필터로 유지비 걱정은 NO! 작은 먼지들도 순식간에 강력 흡입! 보십시오. 필터에 가득한 먼지, 오염된 나쁜 공기를 순식간에 깨끗하게 공기청정기의 새바람 에어마미봇 공기청정기.
방방마다 공기청정기 놓기에 부담되셨다고요? 이젠 유지비 걱정 없는 에어마미봇 스마트 공기청정기로 안방, 공부방, 서재, 방방마다 하나씩, 심지어 자동차 안까지. 세련된 감성 디자인, 360도 전 방향에서 공기를 순환하여 빠르게 미세먼지를 걸러주니까 상쾌하고 기분까지 맑아집니다.
미세먼지, 황사, 점점 나빠지는 공기질, WHO 지정 1급 발암물질인 미세먼지 건강관리는 어떻게? 이제 에어 마미봇으로 해결하십시오. 하단 전체 전 방향으로 공기를 흡입하여 먼저 LG 이노텍 UV 살균 LED로 공기 중 떠다니던 세균을 강력 살균, 머리카락에 1000분의 1 굵기 극미세 기능성 나노 필터에 의해 미세먼지와 각종 부유물을 걸러내서 360도 전 방향으로 건강한 공기를 팡팡팡! 직접 확인하세요. 작은 먼지들도 순식간에 강력 흡입! 보십시오. 필터에 가득한 먼지, 오염된 나쁜 공기를 순식간에 깨끗하게. 값비싼 추가 필터 비용 걱정 마세요. 유지비 걱정 없는 반영구 극미세 나노 필터 채택. 그래서 대한민국 특허받은 제품, 각종 언론에서도 집중 보도된 기술력. 한 달 후 필터를 털어보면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먼지. 사용 후 간단히 물에 세척만 하면 끝! 자석으로 누구나 편한 설치. 전원만 누르면 끝! 파워 모드로 더욱 강력하고 빠르게 공기청정. 취침 모드는 저소음으로 조용조용하게 무드등 역할까지. 이제 방방마다 하나씩 공기를 씻어주는 참 착한 에어마미봇. 비염 있고 연약한 아이들을 위해서도 거실에만 각 방마다 깨끗한 공기. 침실에 켜두고 자면 자는 내내 청정하게. 호흡기 건강 신경 쓰시는 부모님도 먼지 많은 차 안도 상쾌하게.
공기청정기 이제 더 이상 비쌀 이유 없다. 대한민국 기술로 품질은 up, 가격은 합리적. 에어마미봇 공기청정기, 극미세 나노 반영구 필터 하나에 하나 더, USB 전원 케이블까지 이 모두가 99,800원, 79,800원도 아닙니다. 전 국민 건강을 위해 초파격 특가 39,800원, 1+1 만원 추가 할인까지. 세련된 블랙, 깔끔한 화이트 선택 가능.
미세먼지 때문에 환기를 못 시켰더니 집안 공기가 너무 안 좋았거든요. 두 세트 할인받아서 하나는 아이 방에, 하나는 침실에 놓았더니 너무 좋아요.
미세먼지 걱정, 이젠 에어마미봇이 덜어드립니다. 유지비 걱정 없는 극미세 나노 필터. 360도 전방향 공기청정 오케이. LG UV 살균 LED 장착으로 강력 살균. 특허받은 대한민국 제품 에어마미봇 꼭 확인하고 구입하세요.
제24회 베스트 브랜드 대상 획득. 스마트 저전력으로 24시간 내내 켜도 전기요금은 하루 20원. 첫째, 360도 파워풀 공기청정기. 작은 먼지들도 순식간에 강력 흡입. 보십시오. 필터에 가득한 먼지, 오염된 나쁜 공기를 순식간에 깨끗하게. 특허받은 대한민국 제품. 각종 언론에서도 집중 보도된 기술력. 둘째, UV 살균 LED 장착. 하단 전체 전 방향으로 공기를 흡입하여 먼저 LG 이노텍 UV 살균 LED로 공기 중 떠다니던 세균을 강력 살균. 머리카락의 1000분의 1 굵기, 극미세 기능성 나노 필터에 의해 미세먼지와 각종 부유물을 걸러내서 360도 전 방향으로 건강한 공기를 팡팡팡. 셋째, 유지비 걱정 NO! 한 달 후 필터를 털어보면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먼지. 씻어 쓰는 반영구적 극미세 나노 필터로 유지비 걱정은 NO! 초간단 설치, 전원만 누르면 끝! 좁은 오피스텔, 사무실에도 부모님 안방에도 깨끗한 공기. 침실에 켜두고 자면 자는 내내 청정하게. 먼지 많은 내 자동차 안에도 에어 마미봇으로 미세먼지로부터 해방되십시오.
필터 값이 많이 들어서 늘 걱정인데 간단하게 세척만 해주면 되니까 유지비 걱정 없어 좋아요.
에어 마미봇 공기청정기. 극미세 나노 반영구 필터 하나에 하나 더, USB 전원 케이블까지 이 모두가 전 국민 건강을 위해 초파격 특가 39,800원, 1+1 만원 추가 할인까지. 지금 전화하세요.